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예배에 전교인 전세대가 모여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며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마디 때문에 삼 년을 준비한 거예요.
이날 삼백오십구 명의 새 가족들이 전도되었으며 새 가정의 귀한 자녀들에 대한 헌아식도 진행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지역 복음화와 다음 세대를 세우는 놀라운 사역들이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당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 일월 사일은 이교구 조춘화 권사님께서 섬겨주십니다. 계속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식탁교제가 교회 내에 이어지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주일 예배에 전교인이 식사를 하시도록 식사 시작 시간을 열 시 사십오 분부터 가능하도록 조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부 예배 후 출발하는 교회버스와 지입 차량의 출발 시간도 열한 시 십오 분으로 조정했사오니 식사하시길 바랍니다. 주일 예배 주차장 사용 안내를 드립니다. 앞으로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상 주차장에 주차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교회 건물 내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에 봉사하여 오랜 시간 교회에 체류하시는 사역자와 봉사자는 지하 사 층에 주차해 주시길 바랍니다. 셀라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셀라 프로젝트는 전 세대에 걸친 교회 내 쉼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목적으로 교회 내 모든 세대, 모든 성도들에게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고 교회의 울타리를 낮추어 여러 사람들이 더욱 교회로 나오도록 돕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를 위하여 성도님들의 동참이 필요합니다. 셀라 프로젝트 헌금 봉투가 로비에 비치되었습니다. 전 세대의 회복과 부흥을 위하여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수요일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에 송구 영신예배가 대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송구 영신예배 관계로 수요 저녁 예배는 없으며 현재 진행 중인 스바냐 강해는 한 주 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낮 예배는 정상적으로 진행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성회는 신정임으로 담당 교구 없이 자유로 진행되겠습니다. 열한 시 기도원 예배는 정상적으로 진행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부터 저녁 예배의 이름을 더 갈망 워십이라는 이름으로 찬양 집회, 성령 집회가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 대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찬양은 백주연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며 설교는 안호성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뜨겁게 찬양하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받는 시간이 계획되어 진행되오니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월 일정 안내를 드립니다. 일월 십일일 주일 저녁 예배 후에 재직 총회가 있습니다. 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신년 축복성회가 진행되며 더불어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겨울 캠프가 성회 일정에 성회에 동참하며 함께 진행됩니다. 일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더꿈, 더별, 더비, 더소금 겨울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일월 이십오일 뉴저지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마쿠체 목사님 초청 원데이 부흥회가 진행됩니다. 또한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소팀으로 선교대회가 진행됩니다. 일월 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등록하신 새가족 여러분은 예배가 끝나면 인도자와 함께 새가족실로 오셔서 사진 촬영 후 환영 모임에 참석해 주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평안이 넘치시길 바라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